오늘은 날씨가 흐리다. 공원을 걷는데 팬티가 자꾸 낑겨서 라이브 쪽이 아프다. 그렇다고 함부로 끄집어낼 순 없다. 보는 눈이 많기 때문이다. 가뜩이나 팬티 색깔도 하한가를 연상시켜서 짜증나는데 빨간색으로 하나 장만해야겠다. 오늘이 토요일이었으면 좋겠다. 내일도 토요일이었으면 좋겠다. 성경에는 일하기 싫은 자 먹지도 말라고 하였는데 그냥 안 먹고 쉴 수 있었으면 좋겠다. 공원을 걷다 보면 개를 산책시키는 사람들이 많은데 어떤 개는 똥꼬를 꼬리로 우아하게 감추고 있는데 어떤 개는 똥꼬를 감추지 못하고 내놓고 다닌다. 문제는 똥꼬를 감추지 못하는 개다. 그 개 뒤에서 걸으면 나는 개 똥꼬만 보인다. 안 보려고 의식할수록 더욱더 그 개 똥꼬만 보인다. 그 개 똥꼬를 안 보려면 더 빨리 걸어서 그 개를 추월해야 된다. 오늘도 몇 마리 추월했다. 이번 주 내내 흐리다고 하는데 빨리 봄이 와서 봄빛으로 물들었으면 좋겠다. 구독도 눌렀으면 좋겠다.